영성산업은 4차 산업 다음에 오는 5차 산업이에요. 5차 산업. 이 5차 산업 영성산업이 한반도를 먹여 살린다. 그 영성산업을 가져온 자가 누구야? 예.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내가 돈방석이라는 걸 알아야 돼. <laughs> 내가 대통령이 되면은 우리나라를 5년 안에 세계 1위로 만들어요. 그리고 우리나라로 달러가 몰려오는데 여러분이 수출해서 버는 돈보다 몇 배가 많아. 그럼 그 돈은 왜 오냐? 그 돈이 왜 오냐? 허경영 하나 보고 와. 한국이 세계 1위 경제대국이 돼야 세계 통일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세계 경제 1위는 아무나 갈 수 없다. 허경영이가 한반도에 나타나서 마지막 작업, 이 강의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허경영이 한 강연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시기가 최상용이야. 지금 내가 이야기하고 있는 건 최상까지 왔죠? 이제 용의 시대를 내가 앞두고 있는 거야. 내가 이제 대통령이 되거나 하면은 용이 이루어지겠죠? 예, 그러니까 공원정, 말하자면은 공원정, 예, 이게 최상, 여기까지는 왔단 말이에요. 여기까지는. 알겠죠? 용, 내가 이 강의한 내용을 내가 직접 대통령으로 나타나서 실체 해봐야 된다. 맞죠? 이거는 누가 다른 사람이 할 수 있나? 영성산업을? 영성산업을 해서 우리나라 달러를 세계 돈을 거머쥘 사람은 허경영이 없으면 됩니까? 우리나라 사람 5천만 명은 영성산업의 종사자로서 세계인들을 영성산업을 이끌어오게 돼요. 알겠죠? 우리 국민이 제일 잘하는 게 신명인데 그 영성산업에는 다 맞아요. 왜냐? 한국의 기독교가 오면 기독교가 금방 증가, 유교가 오면 유교가 금방 증가, 불교가 오면 불교가 금방 증가했죠? 그래서 우리는 한국이 영성산업이라는 것은 1차 산업, 우리가 와서 2차 산업, 크게 봐버리면 3차 산업, 이렇게 볼 때 영성산업은 4차 산업 다음에 오는 5차 산업이에요. 5차 산업. 이 5차 산업 영성산업이 한반도를 먹여 살린다. 그 영성산업을 가져온 자가 누구야? 예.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내가 돈방석이라는 걸 알아야 돼. <laughs> 내가 대통령이 되면은 우리나라를 5년 안에 세계 1위로 만들어요. 그리고 우리나라로 달러가 몰려오는데 여러분이 수출해서 버는 돈보다 몇 배가 많아. 그럼 그 돈은 왜 오냐? 그 돈이 왜 오냐? 허경영 하나 보고 와. 허경영의 대천사. 대천사 파는 허경영 있죠? 대천사가 1억을 받는데 서양 사람들한테 1억씩 받아. 일본에서 1억씩 받으면 일본 사람의 한 절반은 받으러 올 거야. 미국 사람들, 중국 사람들 1억짜리 받으러 오겠죠? 기업 축복은 부르는 게 값이야. 맞죠? 삼성이 기업 축복 받으려면 나한테 얼마 가져와야 돼? 한 10조는 있어야 돼요. 그래서 삼성 자본 잠식이 된다고 뭐 시비 걸겠지. 그 정도로 내가 부르는 게 값이야. 자, 이리 나와봐요. 돈을 버는 걸 내가 보여주는 거예요. 잘 봐요. 이 핸드폰이 세탁기라고 생각하자고. 냉장고라고 생각하자고. 자, 잡아봐. 이 몇 년도 거예요? 2020년 거? 그죠?
네.
핸드폰도 보자고. 삼성 핸드폰 2020년 거까지 에너지 다 나가라. 이러면 지금 프랑스, 미국 전 세계에 있는 삼성 핸드폰은 처음에 만든 것부터 2020년 것까지 에너지 다 빠졌어. 이래버리면 2020년 것까지 핸드폰은 무조건 전파가 막 왕왕왕 나와. 그리고 몸에 나빠. 그리고 힘도 하나도 없어.
네.
가지고 있으면 재수가 없는 거야.
아, <laughs> 네.
들고 있어봐. 축복 받았죠?
네.
축복 받았으면 이게 힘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그죠? 힘 있어요?
<laughs> 없습니다.
<laughs> 나가버렸지.
<laughs> 네네.
근데 삼성 핸드폰 전부 다시 에너지 들어가라. 자, 떨어지나?
안 떨어집니다.
안 떨어지지?
네네.
그럼 좋다 이래놓고 삼성 핸드폰 2019년 것까지 에너지가 들어가고 그 이후 거는 다 빠져버려라.
네.
그럼 이건 2020년 거지.
네.
에너지 있을까 없을까?
<laughs> 없습니다.
없죠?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연도가 먹혀 안 먹혀?
네, 먹힙니다.
정확합니다. 근데 이게 냉장고끼리 핸드폰끼리 연락이 되는 이것이 여러분 모르는 세계야.
그렇습니다.
이 핸드폰만 그런 게 아니야. 자, 이거 몇 년도 거예요?
2020년.
2020년 핸드폰 있는 사람. 2020년 핸드폰 이렇게 가지고 나와. 아까 이거 넣어서 뺐어.
네.
잡아봐. 넣어놨지?
네네.
2019년 이후 거는 에너지 들어가라고 그랬지.
네네네.
요거 2000 몇 년 거예요?
똑같이 샀습니다.
같이 샀어? 손 잡아봐요. 잡아봐. 떨어져 안 떨어져? 안 떨어지지. 그런데 2019년 이후에 산 거는 전부 에너지 나가라.
떨어집니다.
힘줘? 힘 있어 없어?
떨어져요.
이거 힘 하나도 줄 것도 없어요. 힘 세게 줘봐요.
떨어집니다.
떨어져 버리지.
네.
이러. 잡아봐. <laughs> 새끼손으로 떼도 떨어지지?
네, 네, 힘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핸드폰들이 어디에 있든지 내가 여기서 명령 한마디가 딱 떨어지면 여기서 프랑스에 있든 미국에 있든 0초 시간이 안 걸린다는 거야.
네, 네.
빛의 속도보다 몇억 배, 몇십억 배가 빠르기 때문에 시간과 거리와 속도가 없어요.
네, 네.
바로 번개불보다 더 빨라.
네.
번쩍하면 그냥 전 세계 핸드폰이 착 달라져 버리고 전 세계 냉장고가 착 달라져. 이게 돈이야 아니야?
엄청나.
<laughs> 엄청난 돈이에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게 왜 이렇게 전달이 빨리 되는지를 지구인들이, 과학자들이 알 수 있을까? 그런 길은 영원히 없어. 여러분들이 영원히 왜 이 핸드폰끼리 교신이 그렇게 빨리 되는지. 내가 삼성 냉장고 1968년도 냉장고만 에너지 들어가라고 그러면 그 고물딱지들 있는 집집마다 다 들어가 버려. <laughs> 저 무슨 저기 저 뭐야 저 잉글랜드, 영국, 저기 무슨 저 아이슬란드 이런 데 있는 냉장고도 바로 에너지가 들어가 버린다. 이해가지? 그것이 여기 있는 냉장고와 아이슬란드에 있는 냉장고가 동일한 시간에 에너지가 팍 들어가고 팍 빠진다는 거. 그리고 그 냉장고가 어디 있는지를 우리는 모르죠. 근데 우리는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숫자가 몇 개인지까지 다 알고 있고 그 집집마다 구석방에 있는 냉장고까지 딱 에너지가 들어가고 사용하든 안 하든 들어가 버려요. 신기해 하네. 이상하잖아요? 그렇게 되기 때문에 삼성 냉장고에 허경영 사인이 붙어 있다. 이것만 살려고 하는 거예요. 세계인들이. 정전이 됐을 경우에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냉장고 전기가 있다는 보장이 없어요. 그 우리 국민들, 인간들의 안전을 위해서는 허경영이가 삼성그룹의 전체 냉장고 에너지 들어가라 이 한마디면은 그 문제는 해결되나 안 되나?
해결됩니다.
해결되죠.
네, 네.
그러면 거기에 내 사진 요만한 거 하나 주면 되는 거지. 그럼 나는 얼마를 받아야 되노? 그거를 미국의 제네랄 최고 좋은 냉장고 회사와 삼성이 경합 붙었다. 그거 붙이는 것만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겠어?
그렇습니다.
응? 그걸 내가 냉장고 회사 중에 하나만 주겠다 이러면 값이 얼마예요?
그렇습니다. 네.
<laughs> 부르는 게 값이지.
예, 예.
그죠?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내가 돈방석이라는 걸 알아야 돼. 그 영성산업을 가져온 자가 누구야?
완전 천사를 몸에다가 넣어주는 저것은 다른 말로 하면 영성산업입니다.
네. 네. 네.
영성.
네, 영성.
사람이 가지고 있는 영성을 산업으로 활용하자.
네. 네. 네.
그 영성은 누가 능력이 있는 사람이 없잖아요. 영성은 누가 넣어주고 빼주고 그래요?
네.
허경영만 있는 능력입니다.
네.
이 영성, 이것을 산업이라고 붙이면 영성을 가지고 돈을 벌겠다는 게 영성산업 아닙니까?
네.
완전 천사를 돈을 받고 팔아요.
네. 네, 네.
한데 이게 다른 면으로 이거를 설명을 해야 국민이 알아듣지.
네.
그리고 선거에 도움이 되지.
네.
그래서 이것을 왜 하는가?
네.
이 민족의 부를 창출하기 위해서 한다.
네. 네.
이게 첫째예요.
네.
두 번째는 이 영성산업을 키워서 전 인류가 부강해지도록, 굶어 죽는 사람이 없도록 그걸 부유를 하겠다는 것이 목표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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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영성산업은.
네. 네.
그러니까 이거는 이 허경영만 가지고 있는 독특한 능력, 신적 능력을 인류를 위해서
네. 네. 네.
비싼 값에 팔아서 그거를 걷어가지고 돈 있는 사람한테 팔아서 그거를 되돌려서 국민이나 인류를 위해 쓰겠다는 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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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영성산업의 의미고 또 그게 대단한 무게를 갖는 사업이죠.
네.
그러니까 이거를 그러한 영성산업의 의미와 효과를 중심으로 해서 접근하면 좋을 텐데,
네.
이거는 어느 나라, 어느 선거에서도 본 적이 없는 참 인류 사상 최초의 사건이죠, 이거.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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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네.
삼성에서 냉장고를 만들었다.
네네.
냉장고에다가 허경영 씨가 능력을 줘요.
네. 네.
능력을 줘서 이 냉장고 안에 들어오는 모든 음식물들은 절대로 썩지 않게 하겠다.
네.
이러한 능력을 그 냉장고에다가 주면 삼성이 만들어서 판매한 모든 세계에 가 있는 냉장고가 전부 그러한 능력을 갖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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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다른 메이커가 만든 냉장고하고는 전혀 격이 다르죠.
네.
그러한 능력을 부여하는 영성을 이용해서 그런 능력을 부여하는 사업을 한다면 얼마 받아야겠어요?
네.
삼성에다가.
네.
삼성에서 얼마나 받아야겠어요?
네.
여기서 부르는 게 값이죠.
네.
100조, 1000조 그래도 낼 수밖에 없겠죠.
네.
그러니까 그것과 똑같은 것이 좀 전에 얘기했던 그 대천사 판매입니다.
네.
그거는 대천사는 사람한테 그것을 1억을 받고 넣어주면
네.
이거를 받은 사람은 사업을 할 때 돈을 지불할 때가 되는데 이 지불할 돈이 이게 제대로 쓰일 건가 안 쓰일 건가 뛸 건가 그걸 물어봐요.
네. 네. 네.
천사한테, 대천사한테.
네.
그러면 대천사가 대답을 해줍니다.
네.
이건 안전하니까 지불하시오.
네.
저건 불안하니까 지불하지 마시오.
네.
또 재벌회사의 회장님이 밑에 있는 경리부장이나 누구 시켜서 사업을 이런 걸 하려고 그러는데 한번 검토해봐라.
네. 네.
그러면 그 사람이 검토하다가 대천사 가진 사람한테 물어요. 이 사업을 해도 좋을까요? 해. 틀림없어요.
네.
이것이 빵꾸가 나면 그 물건을 안 팔리는 거죠.
네.
그 프로젝트는. 그죠?
네.
이런 것을 제가 어떻게 하느냐.
네.
그 허경영 총재의 하늘궁에 내가 2, 3년을 출입하면서 조사를 다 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확인을 한 겁니다.
네.
나도 대학도 나오고 기자를 한 사람인데 다 비판적으로 봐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냥 믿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대단한 잠재적 능력, 또 우리나라를 급격하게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재원, 이런 걸 가지고 있는 사람이 저 밑바닥에서 지지도가 헤매고 있는 걸 보면 얼마나 답답한지 모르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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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것이 우리 국민들이 깨달아서 이런 사람을 선택한다면 이 나라는 앞으로 무슨 직업이 사라진다든지 또 갑자기 그 경제공황이 온다든지 이런 것도 넉넉히 극복할 수 있는 그러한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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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까운 게 아니라 참으로 그 신기루 같은
네. 네.
아주 그 대단한 기량과 전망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못 알아본다.
네. 네.
안타까워야죠. 이거는 대단히 중요한 아주 호재입니다. 선거에.
네.
이거는 어느 어느 나라, 어느 선거에서도 본 적이 없는 참 인류 사상 최초의 사건이죠, 이거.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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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네요. 네, 맞습니다. 네.
이것이 우리 국민들이 깨달아서 이런 사람을 선택한다면 이 나라는 앞으로 무슨 직업이 사라진다든지 또 갑자기 그 경제공황이 온다든지 이런 것도 넉넉히 극복할 수 있는 그러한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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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